난 공 돌리기를 보러 온 게 아니라고. 예, 축구 보러 갑니다. 진짜 성덕이 됐어. 성공한 덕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스페인이 좋아서 스페인에 왔는데 이렇게 축구를 보러 와. 스페인 국가대표 축구를 보러 가다니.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이번에 만 오천 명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만 오천 명 안에 걸렸어. España. 예.
Disculpa, ¿vaya al fútbol?
Sí.
Sí.
<laughs> 어쩌다 보니 세비야에 살고 운 좋게 유로 이공이공이 여러 국가 중에서 여러 도시 중에서 세비야에서 열리는 바람에 아, 축구 보러 갑니다. 성덕이야. 버스에 유로 이공이공 스웨덴이라고 적혀있고 지금 버스에 탄 사람들 난리 났어요. 아, 유로다. 코로나 없었으면 사람 엄청 많았을 텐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은 얼마 없고. 와, 진짜 오랜만에 축구 보러 왔다. 와, 이거 국가원 경기이기 때문에 스페인 사람들 와, 장난, 장난 아니야.
dos uno, dos cero.
España gana, España gana.
아, dos cero, dos cinco cero.
Dos cero, dos cero, dos cero, dos cero, cinco cero, cinco cero.
cinco cero va a ganar España.
와, 장난 아니야. 지금 일단 코로나는 없어요. 여기는 코로나는 없어요, 일단. 스웨덴 애들 진짜 엘프다, 엘프. 엘프야, 진짜 엘프야, 애들. 장난 아니야. 아, 세비야, 세비야. 빨간색도 준비하나? 한번 보러 가야지. 그치? 와, 이형 더울 거야. 아, 이렇게. 지금 시간은 저녁 여덟 시 십칠 분. 근데 삼십이 도야. 오늘 좀 시원하네. 오늘 최고기온 삼십삼 도니까 지금 제일 더울 때예요. 근데 아, 진짜 살아도 살아도 적응 안 되는 더위다. 스웨덴 선수들이 뭐 세비야에 와가지고 축구를 잘하는 게 쉽지 않겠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중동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하는 거 비슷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너무 더우니까 여기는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덥고 이러니까 아마 스페인이 뭐 오늘 좀 이기지 않을까? 한 이 대 영 정도? 근데 이 지금껏 본 경기로는 스페인이 스웨덴한테 항상 약했던 것 같아. 그래서 오늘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뭔가 이겨야 좀 재미가 있겠죠. 일단 가겠습니다. Vamos.
진짜 오랜만에 노는 것 같다. 웨나 웨나. 와, 경기 생각보다 좋다. 생각보다 운동장 너무 좋다 하면서 왔는데 사실 맨 꼭대기였음. 와, 같은 돈 내고 이런 거 진짜 억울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보는 것만 해도 어디가? 예. 유럽에서도 스웨덴 사람들이 막 눈도 파랗고 금발에 잘생긴 남자들이 많은데 오늘 온 사람들은 잘생긴 사람들은 다 오진 않았구나. 내가 유로를 보다니 말도 안 돼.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오늘의 이 감정도 엄청 오래 남을 것 같아. 진짜 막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좋아. 뭐라고 설명하지? 봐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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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다. 와, 너무 멋있어. 와, 눈물 날 것 같다. 와, 내가 이런 걸 보다니. 와, 진짜 멋있다. 와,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지금. 와, 와. <laughs> 아, 뭐라 설명이 안 돼. 킥오프했습니다. 어이. 압박, 압박, 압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렌테. 아, 아깝다, 아깝다. 전반 지금 이십삼 분, 이십오 분 지났는데 공격이 하나도 없어. 스페인이 그만큼 경기를 주도하고 있고. Nice, nice, nice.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스페인이 그렇게 막 강력하진 않고. 아유. 와, 저걸 놓치네. 와, 저걸 놓쳐. 아이씨, 멤버 왔어. 스웨덴이 좋은 공격 기회를 좀 가지긴 했는데 다 헛발질, 개발질했어요, 지금. 너무 좋다. 끝났어. 가을, 가을이야.
스페인이 지금 공격다운 걸 제대로 못하고 있어. 일단 스웨덴이 잘 막고 있는 것도 있는데 가운데서 풀어줄 선수가 너무 약하네. 선발 맞을수록 진짜 잘해지는데 스페인. 지금 스페인 입장에서는 이제 쓸 수 있는 선수를 다 써보는 거야. 지금은 이제 칠십 분이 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오늘 좀 힘들겠죠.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아이고, 빨리 가야 된다. 수비가 이미 다 자리를 잡아버렸는데. 에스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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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nice nice. 가자 가자. 앉아라 임마. 새끼 앉아라. 이 새끼 서, 서 있다 갖고 앉아라 임마. 아, 끝났어 끝났어. 영 대 영. 아, 스웨덴. 아, 진짜 man of match는 골키퍼가 됩니다. 엠오엠 골키퍼가 될 것 같아. 그래도 진짜 눈물 나게 좋아. 너무 감동적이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나오고 싶었을까. 스코어가 영 대 영이라서 너무 재미없었지만 그래도 충분히 가치가 있었던 시간이야. 너무 좋아. 꼭 아무렇지 않게 또 축구 보러 다니고 여행 다니는 날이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Vamos!